Stalkers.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키미입니다. 그거 알아요? 나 촬영장에 에어컨 켜고 찍을 수 있는 거 이제 알려줬어, 편집팀이. 그동안 얼마나 더웠는데. 너네 일부러 그랬지?
아니야.
자, 오늘은 작년 여름 꿀템에 이어서 올해 제가 사본 2025 여름 꿀템 편이에요. 오늘 나오는 제품들 중 저랑 비슷하게 이걸 사 말아 고민하셨던 분들 계실 겁니다. 살까 말까 고민하지 마세요. 제가 먼저 사서 한번 써볼게요. 그 인스타 광고? <laughs> 그거 보고 사는 게 나아요. 진짜 뭘 해도 더운 한국 여름이지만 올해도 우리 잘 견뎌내봐요. 자, 그럼 제가 사본 올해 여름 꿀템들 보러 가실까요?
Stalkers.
여름 필수템 선풍기 2개 구매해봤는데요. 먼저 좀 무식하게 생긴 이 제품 먼저. 짜란. 요거 저처럼 광고 보고 구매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아니면 고민하셨거나. 편해 보였어. 이름도 조금 무식해. 허리케인 바디 선풍기. 손을 안 쓰고 바람을 넣어주는, 이렇게 불어서 넣어주는 그런 선풍기예요. 들고 다니기 귀찮은 거 나만 그래? 곁땀 줄줄 등땀 줄줄 막 더 뒤지겠는데 이것까지 이렇게 이렇게 들고 이렇게 귀찮잖아요. 그래서 요건 바지에 거시거나 뭐 벨트에 걸어가지고 이렇게 <laughs> 쓰는 건데요. 아, 좀 웃길 수 있어. 하지만 시원해. 야, 앞쪽이 민망하면 등에 꽂으면 돼요, 여러분. 옷 안쪽으로 바람이 들어와서 확실히 시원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에 10에서 100단계까지 이렇게 10단위로 조절도 가능해서 100 정도 이렇게 풀 파워로 돌리면 시원합니다. 그치만 부피감도 어느 정도 있고 바람 소리도 좀 많이 나기 때문에 이거를 지하철이나 이렇게 대중교통 안에서 이용하는 게 살짝 민망할 수도 있다. 하지만 더워 죽겠으면 내 낯짝도 두꺼워지는 거지. 그래서 은근 바지에 달고 다니면 거슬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거슬림이 난 더운 게 더 싫어 하신다면 이겨낼 만은 해. 근데 이게 목줄이 나와요. 그래서 목줄로 걸어서 이렇게 쓸 수도 있기는 합니다. 와. 그래서 나는 민망하고 불편하고 뭐 거추장스럽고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더워 뒤지겠다 하시는 분들 써보세요. 시원합니다. 양손이 자유롭잖아. 오, 이거 바람이 들어와. 내 겨드랑이, 내 등 살 것 같긴 하다.
Stalkers.
다음은 좀 무난하게 손에 들고 다니는 손 선풍기로 요 가운데 요 동그란 부분이 쿨링 기능이 있다고 해서 한번 구매를 해본 제품인데요. 그런데 말이죠, 이게 처음에 딱 댔을 땐 오, 시원해! 하지만 몇 초 지나고 나면 좀 미지근해져요. 그래서 그닥 큰 효과를 누리기에는 약간 그렇다. 요게 작지만 터보 모드가 있어서 바람은 강력합니다. 이게 터보 모드 소리야. 근데 선풍기 본체 자체가 그렇게 큼직한 제품은 아니다 보니 뭐 에어컨만큼 시원하다 이건 아닙니다. 그래도 마음에 들었던 거 뭐다? 미니멀한 디자인. 요 가운데에 있는 휠로 웬만한 조정을 다 할 수 있어요. 요 휠을 누르면 켜지고 올릴 수 있고 터보 모드는 건너뛰어서 그냥 옆에 누르면 터보 모드인 거야. 그래서 사용법은 저 같은 기계치한테도 굉장히 쉬운 편이었다. 그래서 선풍기 하나 살 건데 좀 예쁘장하고 잠깐 동안이지만 좀 냉각 기능 요거 따찌따찌 느껴보고 싶다? 요거 추천이요. 이게 잠깐 시원은 해. 잠깐.
Stalkers. 자, 다음은 피부에 사용하는 좀 쿨링 제품들. 먼저 -7도 쿨링 타올입니다. 사실 처음엔 이 행주 같은 게 뭐지? 했는데 만족감 기대 이상. 과자 봉투같이 뭔가 먹을 것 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뜯어보면 행주 같은 게 나와요. 사이즈가 굉장히 큼직한 편이라서 이게 목에도 둘러지더라고. 여기저기 이렇게 땀 닦기도 되게 좋고 큼직하잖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목에 둘러가지고 착용을 해봤는데 아, 너무 시원해요. 여름 페스티벌 야외 활동하시는 분들 추천이요. 냄새가 궁금하실 텐데요. 냄새는 솔직히 말하면 에프킬라 향이 살짝 풍기는 레몬 향. 냄새가 역하진 않아. 시원한 향이 나요. 시원함도 2시간 지속이라고 했지만 제가 사용해본 결과 한 3시간까지는 시원함이 지속됐습니다. 심지어 1시간 정도는 좀 시렵다라고 느낄 정도로 차가워서 한여름 밖에서 사용하면 극락이겠다 싶었던 제품이에요. 야외 활동뿐만 아니라 더운 나라로 여행을 가시는 분들 요거 챙겨가 보세요. 요렇게 패키징으로 들어가 있는데 개당 한 1,000원 정도. 싼 편은 아니지만 저는 1,000원 값은 한다. 더위 많이 타시는 분들 요 큼직한 사이즈의 쿨링 타월 이번 여름 꼭 써보세요. 강추. 얘는 별 5개.
별이 5개.
Stalkers. 자, 다음은 이렇게 통에 들어있는 마데카 쿨링 시트. 피부에 붙이는 쿨링 시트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마데카잖아. 그래서 뭐가 다를까? 뭐가 더 좋을까? 하면서 사본 제품이에요. 우선 이렇게 겉면에 귀여운 호랑이가 그려져 있는 게 포인트인 제품인데요. 자, 이거를 탁 붙여봤을 때 아, 시려워? 막 이 정도는 아니야. 시원해. 근데 이거를 사용을 좀 해보니까 접착력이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니라서 뭐 팔, 다리 약간 굴곡진 데 붙였을 경우 금방 떨어져. 하지만 이마에 붙여본 결과 유지력 좋았다. 잘 붙어있더라. 아무래도 제약회사 제품이다 보니 해열 용도로 쓰기는 정말 좋은 제품 아닐까. 피부에도 순할 것 같고. 꼭 열이 안 나시더라도 우리 일할 때 열 받아 안 받아? <laughs> 일할 때 약간 티낼 수 있는 거지. 이마에 붙여놓고 아니면 목 뒤에 딱 붙여놓고 나 건들지 마세요. 그래서 요거는 야외 활동용이라기보단 해열용으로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요건 무엇보다 이렇게 붙이고 있으면 내가 좀 귀여워지는 느낌을 받아요. 귀여워요?
응, 아니야.
Stalkers. 자, 마지막은 relaxing cooling 겔입니다. 멘솔이 들어가서 화함이 강한 물파스 같은 느낌. 냄새마저도 딱 파스 냄새예요. 요게 운동 전후로 사용하면 좋다고 하는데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roll-on 타입으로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건데 바르자마자 느껴지는 화함. 요렇게 몸에 액상형으로 겔 같은 거 묻었을 때 끈적이면 기분이 나쁜데 요거 꽤나 빨리 스며들고 흡수돼가지고 쾌적한 사용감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은근 좀 자극적이게 느끼실 수도 있는 피부 타입이 계실 것 같아. 그래서 매일 사용하라고 추천하기보다는 특별한 액티비티 날, 정말 더운 등산에 간다, 아니면 밖에서 내가 태양볕에 있어야 한다 그럴 때, 그리고 피부 타입에 따라 좀 간지럽다거나 붉어질 수 있으니 요거는 한번 극소량 테스트 먼저 하고 큰 부위 사용하세요.
Stalkers. 자, 이렇게 해서 올 여름도 잘 버텨보려고 내돈내산해본 여름 꿀템들이었는데요. 우리 이번 여름도 잘 버텨봐요. 아우 더워 죽겠어 더워 죽겠어 하다가 갑자기 딱 오 추워 할 거야. 또 만약에 제가 구매해본 제품 외에 진짜 나만 아는 꿀템 있다 하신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은 건 같이 써야지. 자, 그럼 저는 다음에도 이런 꿀템들 있으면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저 요 선풍기 진짜 잘 쓸 것 같아요. 그래, 좀 무식하게 생기고 그럴 순 있어. 손을 안 대고 다녀도 돼서 너무 좋아. 아, 지금 제 겨드랑이 말리고 있는 중이에요. 후후!